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오늘은 관세전쟁 속에서도 조금씩 봄날이 다가오고 있는 이유와 또 크립토 서밋 관련 제 대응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최근에 한 방송사에서요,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가 나와서 여러 가지 발언을 했었는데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아리송한 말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분명히 좋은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특히나 기억에 남는 게 금리 인하가 우리 정부의 최우선 과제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당연히 금리 인하가 되면 시장금리, 기준금리가 낮아지면서 유동성이 풍부하게 들어오고 분명히 금융시장에 좋은 영향을 끼칠 거라는 거 당연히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리고 몇 가지 발언을 좀 더 했었는데요. 자, 우리는 은행 규제 완화를 할 것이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고 있는 말을 스콧 베센트가 했었습니다. 은행 규제를 완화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집니까? 은행의 지급준비율 비중을 좀 낮춰준다. 그러면 남는 돈으로 은행들이 국채도 사겠지만 이 남는 돈으로 기업들과 개인들에게 대출을 해줌으로써 정말 풍부한 유동성이 확보될 것이다. 지금 그 발언을 했었죠. 그러나 문제는 언제 할 것이다가 아직 안 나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금리를 낮추기로 했다. 역시나 우리가 엄청나게 기다렸던 사실이고요. 사실 국채금리, 시장금리는 이미 많이 잡혔습니다. 한때 4.8%까지 10년물 국채금리 올라갔었다가 현재 4.1, 4.2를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제 기준금리마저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상황이다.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발언이었으나 문제는 왜 안 올라잖아요. 분명히 그럼 시장이 이게 반응을 해야 되는데 왜 가만히 있었나 생각을 해보면 그 뒤쪽에 가서 이런 얘기를 덧붙입니다. 그래서 나스닥도 약간 장 막판에 가서 떨어지는 경향이 있었는데 분명히 이것도 일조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금융시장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나는 실물 경제가 훨씬 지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실물 경제라 함은 미국의 이 살림살이가 더 좋아져야 된다 예를 드는 거죠. 예를 들면 모기지 금리를 내고 계신 분들이 너무 금리가 높으니까 내가 그거 대출금리 낮게 해줄게. 10년물 국채금리 떨어뜨리는 게 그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시장금리를 떨어뜨리는 게 더 중요하고 주식 코인 물론 중요하지만 아직 아니야. 아직 오를 때 아니야. 이렇게 트럼프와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 거죠. 한번 해석을 해보면 지금 이들은요, 정말 짜 맞춘 듯이 승전보의 시간, 지금은 전쟁 중이잖아요. 관세 전쟁 중에 전 세계에 빨대를 꽂은 후에 승전보를 갖고 이 빵빠레를 울리려고 금리 인하라든지 유동성 공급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문제는요, 그들은 자꾸 아니라고 하고 이렇게 좀 대기를 하는 것 같지만 시장은 이미 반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시장은 유동성을 이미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미 시장금리, 국채금리는 많이 떨어졌고 이제 드디어 기준금리, 연준의 기준금리마저 금리가 떨어질 것이다. 시티그룹에서 이런 얘기를 발표를 최근에 했었죠. 그래서 5월달, 5월 그 연준의 FOMC 회의가 있는데요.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을 시티그룹의 경우는 50%까지 바라본다고 합니다. 불과 한두 달 전만 해도요, 25년을 통틀어서 금리 인하 확률을 한 번으로 봤었거든요. 근데 그게 5월 달부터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또 하나, 1분기 경제 위축 가능성. 아시겠지만 미국은요, GDP가 최근 3, 4년 내내 2%, 3%, 4%, 2%, 3%, 4% 이렇게 오르다가 최근에 관세다 뭐다 하면서 이게 4% 예상되다가 3% 예상되다가 2%, 1%에서 뚝뚝뚝 떨어져서 지금은 잠재적이긴 하지만 마이너스 2.8% GDP를 앞두고 있습니다. 공식적인 건 아니고요. 애틀랜타의 그 연준에서 이렇게 예상을 한 건데 마이너스 2.8%면 거의 망한 거나 다름없잖아요. 너무 심한 거죠. 그래서 지금 모두들 긴장을 하고 기준금리 인하 확률에 베팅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페드와치에 가서 기준금리가 어떻게 될지 확률을 좀 알아봤는데요. 25년도 5월달 아까 그 FOMC 회의 때 가보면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의 베팅 현황입니다. 이게 이제 그 동결 확률이고요. 한 번 금리 인하할 확률 41.8%, 그리고 두 번 인하할 확률 2%, 요걸 두 개 합치면 약 43.8%가 5월 달부터 금리 인하가 한 번이든 두 번이든 될 것이다. 시티은행보다는 조금 낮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베팅을 하고 있죠. 자, 한 달만 뒤로 가서 6월로 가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동결 확률이 20.9%, 반대로 인하 확률이 한 80% 된다는 거죠. 상반기에 한 번은 약간 따놓은 당상이다. 이렇게 지금 시장은 이미 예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 번 금리 인하 확률 50.8%, 두 번은 27%, 세 번까지도 있는데요. 요거 더하면 80% 정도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연말로 가서 우리가 정말 기대하는 연말이죠. 유동성이 어떻게 될까 이제 지표를 나타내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동결 확률, 이제 연말입니다. 한 번 인하 확률 10%, 두 번 인하 확률 26%. 근데 가장 높은 확률로 세 번 정도 인하할 확률을 31.9%, 세 번 정도는 그냥 올해 안에 인하가 될 것이다 라고 다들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 인하할 확률도 21%, 다섯 번에 6번까지 나와 있는데요.
사실 6번 정도까지 가면요, 이거는 우리가 기대하는 바가 아닙니다. 뭔가 사단이 단단히 났다, 사고가 났다는 뜻이죠. 그래서 5번, 6번까지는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고, 한 3번, 4번 정도면 우리가 예상하는 그 연말의 유동성이 충분히 공급될 수 있겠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여기 좀 와서요, 이쯤 돼서 제가 하나 또 머릿속에 떠오르는 장면이 있는데요. 작년 말쯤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CNBC에 굉장히 유명한 스타 앵커이자 인간 지표로 통하는 짐 크레이머라는 분이 있죠. 이분이 트럼프와 만나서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때 장면이 갑자기 떠오르더라고요. 분명히 이분도 주식 앵커니까 주식 사도 돼요? 이거 사도 돼요? 저거 사도 돼요? 막 이렇게 수다스럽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 당시 트럼프가요, 의외의 발언을 합니다. 제 기억에는 트럼프는 분명히 주식, 코인, 부동산 좋아하니까 사도 되지. 내가 이제 crypto 대통령이고 주식 나 좋아하는 거 알잖아. 내가 올려줄게 할 법했는데 그때 당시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얼렁뚱땅 화제를 돌려버립니다. 아, 그건 잘 모르겠고 다른 거 물어봐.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때 정도부터 연초에 한번 푸닥거리를 예상하고 있지 않았나. 관세 전쟁을 의도해 두고 진짜는 후반기에 내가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저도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도 조금 올랐다가 떨어졌었잖아요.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가 본인의 SNS에 카지노에서 제발 울지 마라 이런 발언을 했었고, 그 전에서도 이런 얘기 자주 했었어요. 금융시장 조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일시적이야. 고난은 감내해야 돼. 더 큰 거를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 이유를 지금 생각을 해보면 나도 카지노 좋아하는 거 알잖아. 내 전 재산이 카지노에 들어가 있죠. 그렇지만 아직은 아니야. 올릴 때는 아니야. 이렇게 해석을 제가 나름대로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판이 이미 활짝 열려 있고요. 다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관세 전쟁이나 러시아 전쟁이나 빨리 종전을 시켜야 된다. 빨리 여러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종료를 시켜야 된다. 왜냐면요, 지금 여러 군데서 저는 일관된 사인이 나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중에 사실 그림자 금융이라고도 불리고 트럼프와 맞먹는 영향력을 가진 분, 블랙락의 래리 핑크잖아요. 정말 시종일관 같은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하락 3월 5일자 새벽에 나왔던 이제 얘기인데요. 래리 핑크가 시장 급락은 매수 기회로 활용해야.
다른 분도 아니고 트럼프의 장남 차남보다도 훨씬 영향력 있는 분이 나와서 매수 기회로 활용해라. 말만 하는 게 아니죠. 예전에는 비트코인 돈 세탁 지수라고 하면서 거짓말을 쳤지만 지금은 본인이 전 역량을 갖춰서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엄청난 돈을 투자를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신빙성이 있다 행동이니까요. 그리고 1월 23일에도 어떤 얘기를 했었냐. SEC 지금 정권 막 들어서기도 이제 게리 겐슬러 막 잘리고 막 어수선한 상황이었는데 연초에 한마디를 한 겁니다. SEC가 채권 주식 토큰화 신속히 승인해줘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이거는요 사실 23년 초부터 있던 얘기입니다. 나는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ETF에 이어서 RWA의 세상이 올 것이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토큰화 시켜서 제 말을 빌리자면 튀김옷을 입혀서 튀김가게 사장님이 됐습니다. 뭐든지 튀김을 하면 맛있잖아요. 나 이거 팔아낼 거거든. 나 팔 거거든. 그러니까 얼른 신속히 승인해라. 래리 핑크가 하면요, 그 10년 만에 안 되던 비트코인 ETF도 됐었습니다. 이게 안 될까요? 저는 분명히 이 세상에 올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전에 튀김가게 장수 온도 코인도 소개를 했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1월 23일 역시 같은 시기였네요. 비트코인이 70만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어디서 얘기를 했냐면요. 스위스 다보스 포럼이었습니다. 예전에 소개를 드렸지만 1년에 한 번 있는 다보스 포럼에서는 그 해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 가장 중요한 어젠다 단어들이 발표가 되죠. 근데 래리 핑크뿐만 아니라 이때 레이 달리오도 나오고 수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얘기를 했었고요. 특히나 래리 핑크가 여기서 비트코인은 70만 달러까지 갈 수 있다. 심지어 지금 내 고객들 중에 국부 펀드들이 들어오는 게 난 보인다. 실제로 이거 발표하고 얼마 뒤에 아부다비가 몇천만 달러 샀다고 발표가 났었었죠. 자, 지금 계속 일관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역시 올해 1월 15일이었습니다. 블랙락의 래리 핑크의 잠재적 후계자, 무려 20년 동안 근무를 했던 암호화폐 반대론자가 사임을 했었다라고 발표가 됐었죠. 물론 반대론자이기 때문에 사임을 하진 않았겠지만 아마도 이 대세와 좀 맞지 않는 임원이어서 후계자인데 사임이 된 것도 약간 이상하잖아요. 여러 가지로 래리 핑크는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이 뉴스도 꽤나 긍정적인 뉴스입니다. 3월 5일자 아침에 있었는데요. 디파이 규제가 상원에서 지금 디파이 규제 무효화 법안이 통과되고 있다. 민주당까지도 대거 찬성표를 던졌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법이었냐면요. 과거에 바이든 정부 때 여기 디파이 브로커 규정이라고 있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다 이 브로커에 걸려버립니다. 브로커의 정의를 두루뭉술하게 해서요. 그냥 웬만하면 너 다 브로커야. 근데 당신들 수입 판매했으면 나한테 보고해.
그러니까 철저하게 묶어두려는 법이었는데 요게 이제 무효화될 위기에, 뭐 위기라고 하긴 그렇고 기회가 나오고 있다. 좋은 의미죠. 특히나 민주당 의원들이 강력한 지지 속에 통과됐다. 보통은요, 여야가 합의를 하는 건 거의 없습니다. 저보다 잘 아시겠지만 정말 옳다고 여기거나 정의롭거나 정말 이견이 없는 것만 여야가 합의를 해서 통과가 되는데요. 지금 이 법안은 민주당도 대거 찬성표를 던져서 트럼프의 서명만 남겨뒀다. 확실한 이게 방향이다. 비록 가격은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뭐 힘들 순 있지만 지금 판이 점점 깔려 있는 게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SEC가 의장도 없는 상황에서 수많은 기업들, crypto 기업들을 훈방 조치로 풀어내고 있죠. 뭐 소송을 철회한다든지 Wells notice 날렸던 걸 무효로 해준다든지 뭐 다 쓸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이 나와요. 코인베이스, 크라켄, 컨센시스, 뭐 이더리움 쪽이죠. 유가랩스 NFT 쪽이고, 뭐 오픈시도 NFT 마켓 쪽이죠. 로빈후드, 유니스왑, 뭐 크립토닷컴 등등등. 의장도 없는데 다 훈방 조치. 뭔가 판이 깔려가는 게 눈에 보이네요. 그래서 트럼프의 상승 사인을 기다리고 있는 crypto 업계가 아닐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근데 지금 아무리 뭐 하반기에 많이 올린다고 하더라도요, 트럼프도 눈치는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3월 7일 미국 현지 시간이고요. 한국은 아마 3월 8일 새벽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 크립토 서밋에서 아마 정말 힘드니까 보릿고개 이벤트로 갑작스럽게 만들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휴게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제가 왜 갑작스럽게 얘기를 했냐. 이 지금 백악관에서 최초로 열리는 크립토 서밋을요. 굉장히 큰 행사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돌아다니는 명단이거든요. 참석자 명단인데 비공식적입니다. 뭐 공식적으로 확인받은 건 아닌데 조금 일리가 있어서 그래도 좀 그럴듯한 데에서 소개를 드리는 거고, 왜 이게 갑작스럽냐면요. 아직도 누가 올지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큰 이벤트는요, 보통은 1년 전, 짧아도 6개월 전에 이 연사 섭외가 끝나거든요. 근데 지금 쭉 이름을 이렇게 줄로 세워놓고 누구 오고 누구 안 오고 이걸 지금 체크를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 트럼프와 뭐 데이비드 삭스, 뭐 리플 갈링하우스, 암스트롱, 마이클 세일러까지는 아마도 확정이 좀 된 것 같아요. 아마도 뭐 이제 좀 더 발표가 되겠죠. 그 뒤에 후보들을 보면 뭐 테더 CEO, 뭐 여기 돈나무 언니도 있고요. 서클 CEO, 온도 CEO, 뭐 체인링크 CEO 뭐 쭉쭉 많이 있는데 이들이 어디에 이제 bullish하게 느끼는가, 좋게 느끼는가를 한번 여기 또 누가 써놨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코인베이스 CEO니까 코인베이스, 비트코인, 뭐 여기는 에이다, 찰스 호킨슨 에이다죠. 그리고 솔라나, 이더리움, 온도, 아발란체, 니어 프로토콜, 그리고 체인링크까지 공통점이 있죠. 미국 코인이고 시가총액이 높고, 그쵸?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시가총액 높은 미국 대표들이 이제 다 참석을 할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에 있는 코인 위주로 이때 조금은 상승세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오늘의 핵심 메시지는요. 모든 호재, 발표일이 정해져 있는 모든 호재는 제가 그래도 거의라고 <laughs> 썼습니다. 100%는 아니지만요. 대부분 제삿날이다. 왜 이런 표현을 썼냐면요. 보통은 예상된 호재가 있으면요. 그 전까지 급등이 나오니까 발표를 보통 해버리고 나면 거의 대부분 떨어지더라. 급등 뒤에 더 급등이 나온다. 상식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물론 벌어질 수는 있지만 급등 뒤에는 급락이 나오면서 아마 좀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호실적을 발표하는 날이 있다든지 아니면 아까 보셨죠? 5월이든 6월이든 금리인하 확률이 예정돼 있는 FOMC 회의 발표 날이라든지 아니면 큰 호재가 발표되는 날짜가 정해졌거나 상장일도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죠. 몇 월 며칠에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나 업비트에 상장이 된다. 그 전까지는 막 꿀렁꿀렁 하면서 계속 올라가지만 상장하는 순간 적어도 단기간에는 반드시, 반드시 거의 저는 상장은 반드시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정말 확률이 높더라고요. 떨어집니다. 나중에 올라가는 한이 있어도 당일날 단기적으로 떨어지더라. 그 반대의 경우가 또 있겠죠. 악실적이 발표되는 날이라든지 예를 들어 테슬라가 최근에 중국에서 굉장히 실적이 안 좋았다더라 이런 거 발표한다든지 예고된 악재, 심지어 전쟁마저도요. 예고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전쟁 전까지는 정말 신나게 떨어지다가 전쟁 시작하면은 오히려 크게 오르는 과거 역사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예고가 된 거는 반대로 될 가능성이 높다. 또 다른 악재 중에 하나가 언락 발표 후였잖아요. 제가 예전에 저만의 이론을 말씀드릴 때 언락에 가까워질수록 떨어지는데 또 한참 전에는 오히려 오르는 경우가 또 있더라. 그걸 들고 있는 분들이 물량을 떠넘기려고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제가 볼 때 한 70% 확률로 언락 직전으로 올수록 떨어지다가 또 언락 한참 전에는 또 오르다가 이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언락 발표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 뒤로는 보통의 경우는 이제 털 거 다 털었었고 털 사람들 다 털었잖아요. 공포가 충분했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단기적으로 오르는 경향이 있더라. 제 경험상 이게 좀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저는 어떻게 알았을까요? 당연히 엄청난 실수를 하면서 수업료를 정말 많이 냈던 것 같습니다. 비단 이건 코인 쪽만은 아니지만 코인 쪽에서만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제 한 18년도에도 코인 하셨던 분들은 아마 당연히 공감이 되실 건데요. 18년도 1월인가 2월 달에 이오스라는 코인이 한국에서 거대한 큰 meetup 행사를 했었습니다. 당시에 계속 몇 달 전부터 우리 큰 호재 있을 거야, N사와 협업 발표가 있을 거야, 5만 가지 소문이 퍼지면서 그게 네이버다 뭐다 막 얘기가 나왔는데요. 저는 그 호재가 발표가 되면 우주를 뚫고 날아갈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 전까지 오르다가요, 발표하는 순간 수직 낙하를 하는 걸 볼 때, 아, 이게 발표 날에는 팔아야 되는구나를 깨달았던 것 같아요. 퀀텀도 마찬가지죠. 이때 당시에 17년도 말에 퀀텀이 로켓을 쏴서 우주로 날리겠다. 제 기억에 한 12만 원 갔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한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보내면 날아가는 줄 알았는데요. 웬걸 뒤로 <laughs> 엄청나게 떨어지더라고요. 또 다른 예로는 상장일날 더 오를 수 있다. 이제 일단은 유동성이 풍부하니까 제가 단타에도 그때 당시 자신이 있었고 해서 상장일날 단타 치고 이런 것도 많이 해봤는데 결국은 상장한 뒤에는 떨어지더라. 웬만하면 벌 수가 어렵구나를 이때 좀 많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매매를 거의 하지 않는데요. 유일하게 매매를 하는 경우가 이런 날입니다. 호재든 악재든 발표날이 정해진 거. 예를 들면 작년에 AI 행사 3월달 기억나시죠? 또는 어디 상장을 한다든지 이 크립토 서밋도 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온다고 하면 일부 현금화를, 당연히 익절입니다. 손절이어도 합니까? 누가 여쭤보시는데 저는 손절 잘 못합니다. 트레이더들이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익절이라면 만약 크게 오른다면 그 종목에 한해서 아까 여기 종목들 많이 있었잖아요. 여기 뒤에 있는 솔라나, 아발란체, 온도, 체인링크, 에이다, 리플 이런 코인들 위주로 아마 오를 가능성이 있겠다. 근데 뭐가 크게 더 오를지 그것까지는 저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뭔가 아무튼 급등이 나오면 일부 익절을 해서 현금 10% 정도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할 텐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얘기를 한 게 답이 아니겠죠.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한다든지 어떤 사람들이 얘기를 하면 그 이론을 한번 검증을 해보세요. 오랫동안 지켜보고 저 사람이 한 얘기가 맞는지 틀린지 검증을 해야 이제 내가 적용을 하는 거죠. 무턱대고 거기에다 바로 적용을 하고 샀다 팔았다 해버리면 큰일 날 수 있다. 내가 검증을 해야겠죠. 예전에 또 제가 이런 얘기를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이것도 맞는지 틀린지 한번 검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3월 3일에 그 뭐 에이다다 리플이다 막 날라갔었을 때 있잖아요. 뭐 전략적 비축자산 뉴스가 나오면서 그때 당시 15분 봉 에이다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얘기를 드렸고 하면요. 자, 일단 뭐 예상치 못하게 이게 크게 오른 거잖아요. 이걸 뭐 내부자가 아닌 이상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보통의 경우는 이렇게 분할 매도를 미리 걸어두지 않는 이상은 이 처음에 크게 올랐을 때 팔기가 어렵습니다. 뭐 여러 가지로 팔기가 어렵거나 놓치거나 이렇다는 거죠. 그래서 요때는 보통 들고 있는 사람도 못 팔더라. 대신에 이제 좀 떨어지겠죠. 자, 요때는 이제 떨어지면요. 사람들 심리가 이렇습니다. 일반 개미들의 심리로 보면요. 이렇게 올랐다 떨어지면요. 좀 무섭죠. 그래서 더 떨어질 것 같아서 이때는 못 삽니다. 그러나 보통의 저는 한 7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뒤에 개미꼬시기 상승이 한 번 정도 더 있더라. 이게 뭐 한 번 더 나오는 경우도 있고 한데요. 한 70% 정도로는 개미꼬시기 상승이 있습니다. 요때 무서워서 못 사셨던 분들이 야, 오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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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때 사시는 경향이 있다. 저는 당시에 요거를 좀 기다렸었어요. 그래서 1600 얼마, 1700 얼마, 1800 얼마까지 걸어둔 게 에이다가 팔리고 더 위로 걸어둔 건 안 팔리고 이렇게 쭉 떨어졌으니까 뭐 그 뒤로는 못 팔았는데 이것도 이제 저만의 이론인 거잖아요. 2차 개미꼬시기가 나온다. 이것도 한번 계속 뭐 이런 급등이 나온다면 뭐 검증을 통해서 뭐 한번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제 말이 다 정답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런 뭐 크립토 서밋에 저는 뭐 일부 현금화 계획을 갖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결론을 한번 맺어보겠습니다. 결론은 코인 투자의 변동성을 정말 진짜로 이해한 자만 이 험한 시장에 살아남는다 생각이 듭니다. 요새 조정을 조금 받았더니까요. 과거에 뭐 바이든, 게리 겐슬러 시대가 더 좋았다, 아니면 해리스가 됐어야 했다 등 원망 소리가 많이 들렸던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는 과거의 변동성이 더욱 무자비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때는요, 법 자체가 아예 전무했기 때문에 온갖 사기네 뭐 거래소 한국에서 전체 폐쇄시킨다고 했었잖아요. 그때 공포는 어마어마했습니다. 이거 뭐 ICO 뭐 채굴 금지라든지 중국에서 뭐 미국에서 인도에서 어마어마한 규제, 전 세계 정부와 또는 이름 모를 이 헤지펀드 뭐 세력들에 의해서 비트코인마저도 엄청난 하락을 겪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오랜 동안 이 코인 시장에 많은 양의 돈을 넣고 산전수전을 견뎌냈던 분들은 이분들은 아시는 거죠. 진짜 변동성이 뭔지, 그리고 4년에 한번 큰 수익을 거둔다는 이 게임의 법칙을 아마 몸소 체득하셨기에 아마 크게 벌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코인 수익은 4년간 대중과 반대로 행동하면서 견뎌낸 조롱값, 모욕값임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